안녕하십니까. 명품 고기마루 이대입니다. 날씨가 굉장히 쌀쌀합니다. 예, 아주 춥죠. 다들 건강관리 단디 잘 하시고요. 예, 옷을 따뜻하게 입고 십시오. 자, 오늘은 데피니션 벌집 삼겹을 또 준비해 볼 건데요. 양이 한 십팔 킬로그램 정도, 좀 제법 많은 양입니다. 자, 이화여대 학군단에서 주문이 들어와서요. 어, 제주도에 전적지 답사 교육을 간다고 하는데, 교육 끝나고 나서 아마 저녁에 뒤풀이 때 아마 단체로 이제 회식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우리 후배들이 또 먹는 것만큼 후보생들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도록 정성껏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죠. 네, 이제 데피니션 벌집 삼겹살 십팔 킬로그램, 예, 다 썰었습니다. 아주 양이 푸짐합니다. 우리 후보생들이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칼집 보이시죠? 아주 디테일한 칼집들입니다. 예, 아주 좋습니다. 이런 건 무조건 무줘야 됩니다. 무조건 무줘야 됩니다. 네, 우리 후보생들이 맛있게 먹을 데피니션 벌집 삼겹을 열심히 다 썰었습니다. 조금 팔이 아프네요. <laughs> 그래도 요령 없이 아주 열심히 디테일하게 칼집을 잘 넣었습니다. 우리 이화여대 후보생들이 맛있게 잘 드시기 바랍니다. 이화여대 후보생들 화이팅! 이상 명품 고기마루 이대였습니다.